어우, 트로트 야생마가 무대를 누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벌써 환호 소리가 들리는 걸 보니까 누군지 아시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신승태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승태입니다. 첫 번째 곡 사랑이 이런 건가요 들려드릴게요. 박수 주세요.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떻게 이렇게 멋진 여러분들을 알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난 행운의 남자인가 봐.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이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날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소리 질러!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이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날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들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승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와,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는데 우리 정선 국민 여러분들만 한번 소리 질러 볼까요? 와, 이렇게 많이 오셨구나. 와, 우리 팬분들, 태사랑 팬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 볼까요? 우리 문경이 형 팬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 볼까요? <laughs> 엄청 많이 오셨네. 그러면은 신승태 팬들만 소리 질러 볼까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아니, 와, 이렇게 소리 지르니까 봐봐, 지금 울리죠? 메아리가 오잖아요. 와, 이 산골 음악회 신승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 공기 좋고 물 맑은 정선에 와가지고 노래 부르니까 저 노래도 더 잘 되는 것 같네요. <laughs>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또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첫 번째 곡은 사랑이 이런 건가요? 라는 곡이었고요. 네, 잘생겼다고요? 네, 고맙습니다. 그런 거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말고 일 인당, 일 인당 열 명한테씩 가가지고 소문을 내줘야 돼요. 알겠죠? 실물로 보니까 훨씬 낫더라, 이런 것을. 우리 이제 우리 정선 여러분들은 다 아셨죠? 신승태를 실물로 보니까 훨씬 낫다는 사실을, 예, 좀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다음 곡은요, 너무 중요한 곡이에요. 왠 줄 알아요? 제 노래거든요. 제 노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증거라는 곡인데 요즘 장안의 화제죠? 이 증거 노래 모르면은 유행에 뒤처지는 겁니다. 알겠죠? 모르시는 분들 지금 한번 들어보시고 좋으시면은 집에 돌아가셔서 한 두세 번씩 들어주세요. 알겠죠? 자, 증거 바로 불러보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박수! 진짜로 나를 사랑하신다면 증거를 보여주세요. 무드가 없어도 키스가 서툴러도 나는 상관없어요. 당신이 무슨 포수도 아니고 사인은 그만 주시고 내가 당신을 알 수 있도록 마음을 보여주세요. 증거를 확인하고 싶은 이유는 당신을 사랑하니까. 사랑의 증거 잡히는 대로 내 여자로 만들어 버릴 거니까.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증거를 보여주세요. 증거를 보여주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여러분도 신승태 사랑하시죠? 그러면 증거를 보여줘야 되겠죠? 소리 질러요! 하! 진짜로 나를 사랑하신다면 증거를 보여주세요. 반지가 없어도 고백이 서툴러도 나는 상관없어요. 당신이 무슨 시인도 아니고 어려운 말 그만하시고 내가 당신을 알 수 있도록 마음을 보여주세요. 증거를 확인하고 싶은 이유는 여러분, 여러분들을 사랑하니까. 사랑의 증거 잡히는 대로 내 남자로 만들어 버릴 거니까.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증거를 보여주세요. 증거를 보여주세요. 증거를 보여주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우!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도 알아요. 이름이 누군지. 네, 신승태님. 네, 저도 알아요. 네.
<laughs>
아니, 어쩜 이렇게 노래를 맛있게 부르시죠? 오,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소개를요, 어떻게 해드렸는지 혹시 들으셨어요?
예. 예, 야생마라고. 예, 예, 예.
맞아요. 트로트 야생마라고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맞나요?
<laughs>
대한민국을 누비시느라 바쁘시던데 정선엔 혹시 몇 번 와보셨을까요?
어, 정선에 많이 와봤죠. 저는 또 이제 제가 원래 고향이 강원도잖아요. 제가 강원도 속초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리고 제가 원래 국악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원래 경기 소리를 좀 했어가지고 정선 아리랑제 많이 왔어요.
어, 그래요?
예, 예, 많이 왔어요. 공연, 공연도 하러 많이 왔었고, 엄, 어머니랑 여행도 한번 왔었고, 예, 정선, 정선을 참 좋아합니다.
반갑네요. 그렇군요. 오, 아, 그럼 정선에 대해서 잘 아시겠네요. 자랑 좀 해볼까요?
정선 자랑요?
네.
잘 모릅니다.
<laughs>
<laughs> 예, 예.
아, 이제 차차 알아가면 되죠.
정선은 근데 너무, 예, 차차 알아가면 되죠.
네.
정선 너무 좋잖아요. 뭐 우리나라 사람 누구나 알잖아요. 그죠? 산, 산 좋고 물 맑은 정선을 모르시는 분 있나요?
그렇습니다.
없죠? 예, 없습니다.
어, 그럼요. 천혜의 비경을 가지고 있는 정선군이고요.
예.
제가 우리 신승태님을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제가 공부를 좀 해왔는데요.
예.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일단 국악기를 시작을 하셨다가 그리고 경기 소리를 배우셨고, 아, 국악을 하시다가 트로트로 이제 전향을 하셨나 보다 생각을 했어요.
예, 예, 맞아요. 네. 예.
근데 이력 중에 대학가요제는 뭐예요?
아, 제가 대학가요제 그게 아니라 이천오 년도에 대학가요제를 나갔었어요, 제가.
왜 그랬어요? 오.
그때 이제 근데 그 노래로 나간 건 아니고 그 원래 저 악기를 했으니까 같이 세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이 동상을 무려 동상을 탔고, 그때 이제 그 대상 탄 곡이 안녕하세요 이거 아세요?
음.
갑자기 바람이 시원해.
그렇죠.
그때 대상 탔을 때 저희가 동상 예 탔습니다.
이상민님.
기억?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소식이, 원래도 뭐 그쵸, 트로트에서는 비티에스 저리 가라지만 비티에스보다도 더 빨리 미국의 공영방송에 또 출연을 하셨었대요.
예, 예.
알고 계셨어요?
그,
어머, 모르시는 게 없네요, 이분들이.
아, 아니 그것은 이제 예, 그것은 비티에스를 너무 얘기하시면 큰일 날 것 같고 지금 <laughs> 아니 미국의 어, 그 엔피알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요? <laughs>
거기에 공영방송인데 거기에 이제 타이니 데스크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저희가 싱싱이라는 제가 그 팀을 했었어요. 거기서 먼저 이제 나가서 그때 막 대단한 곳이라 그러더라고요. 뭐 비욘세도 왔다 가고 뭐 아델도 왔다 가고 뭐 콜드플레이. 그래서 이제 어, 우리도 가보자 그래서 갔어요. 그렇게 대단한 곳인지 모르고 근데 갔다 오고 나서 막 난리가 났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는 이제 막 가발 쓰고 막, 막 구두 신고 막 이렇게 춤추고 화장하고 막 해가지고 그 사람이 이 사람인지 아무도 모르세요.
네. 아하, 안타깝네요.
예. <laughs> 그랬어요. 어쨌든 그러고 나서 삼 년 뒤에 비티에스가 나, 나왔더라고요, 거기에.
오.
그래서 이제 제가 제 입으로 아, 비티에스보다 내가 선배다 이렇게 얘기하고 다니는데 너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아미 분들한테 좀 혼날 것 같아가지고.
아시? 괜찮아요. 태사랑님 계시잖아요.
네.
네.
아미랑 싸워서 이겨주실 거죠? 예.
와, 위험한 발언입니다.
<laughs>
여러분, 위험한 발언입니다.
위험해요. 안 돼요.
자, 신승태님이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강원특별자치도의 아들입니다. 근데 정선군도 강원특별자치도잖아요.
예.
앞으로 활동하실 때 정선 아리랑도 좀 레파토리에 넣어보시는 건 어떠세요?
정선 아리랑 참 제가 좋아하는데 참 어렵습니다.
맞아요.
예, 참 어려워요. 부르기가 맛을 내기가 참 어렵죠. 근데 뭐 정선 아리랑 참 좋아합니다. 강원도 금강산 일만 이천봉 팔만 구암자 유구점사 법당지에 칠성단 토도모고 팔자에 없는 아들 딸 낳아달라고 석 달 열흘 노음에.
와.
<laughs>
와! 제가 요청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활동 계획과 좀 인사말 남겨주시고요. 다음 노래도 더 이어서 듣겠습니다.
아. 네네. 앞으로 활동은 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저를 사랑해 주시고 많이 아, 음악을 들어주시고 하니까 더 열심히 아, 노래하고 전국을 다니면서 더 많이 아, 여러분들의 아, 마음속에 정말 남는 노래 저도 마음으로 잘 부르고 그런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뭐 주어지는 일은 다 해야죠. 지금 예 그렇습니다.
음, 좋습니다.
저는 뭐 계획이 있어가지고 이건 하고 이건 안 하고 없습니다. 일단 들어오는 거 빨리빨리 다 하고 <laughs> 예 들어오는 대로 지금 시켜만 주시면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알겠죠? 정선에도 좀 행사 좀 많이 불러주시고 군수님 예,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자, 그럼 이 무대에서는 네, 주옥 같은 무대를 네, 더 만들어주시기를 요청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노래 이어 듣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한 곡 더 하겠습니다. 제 노래. 아, 증거 불렀죠? 제 노래 중에 또 유명한 게 있죠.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사랑불 러브 파이어 바로 보내드릴게요. 박수 주세요. 하! 덥네요, 그죠? 더우시죠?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람아, 애시당초 외면할걸 못 본 채 돌아설걸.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무슨 불? 사랑불은 하고 있는데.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 맞, 맞아요. 춤추세요. 우리 서서 춤 안 추면 안 돼요. 춤춰요. 사랑불. 자, 다 같이 한번 사랑불 외쳐볼게요. 사랑불! 사랑불! 소리 질러요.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랑만 애시당초 외면할걸 못 본 채 돌아설걸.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하고 있는데, 사랑불은 하고 있는데. 고맙습니다. 여러분, 예, 목 아프니까 쉬세요. 목 아프니까 제 노래할 때만 소리 지르시고 앵콜 안 해주셔도 제가 알아서 하고 갈 테니까 하지 마시고. 아니 여러분, 저기 아니 우리 저 우리 피디님, 우리 이제 다 노래 끝난 거예요? 앵콜도 방송으로 나가나요? 나가요? 아, 그러면 또 얌전하게 해야 되겠네. <laughs> 자, 어? 아니 조금 제가 지금 방송이어가지고 얌전하게 하고 있거든요. <laughs> 앵콜 여러분 그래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메들리로 준비해 왔습니다.
근데 약속하셔야 될 게 일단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좀 그렇지만 서 계신 분들은 무조건 춤을 춰야 돼요. 거기 서서 춤을 안 춘다? 그것은 벌금을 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서서 춤 안 추는 거, 지금 자리가 너무 좋은데 어떻게 서만 계세요? 그죠? 음악이 이렇게 신나는데 흔드셔야지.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바닥에다가 그냥 비비세요. 알겠죠? 바닥에다가 알겠죠? 자, 그럼 신나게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앵콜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끝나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춤추세요. 바로 가볼까요? 메들리로 엮어왔습니다. 박수 주세요. 하! 야! 잘한다. 춤춰요! 하! 하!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이 사랑보다 네가 더욱 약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하! 여러분 내 나이가 어때서 다 아시죠? 자, 준비하시고 야야야 갈 거니까 열창하셔야 돼요. 알겠죠? 준비됐어요? 가볼까요? 둘, 하나, 둘, 셋, 넷. 잔자르라 짜짜짜짜짜. 하나, 둘, 셋, 넷. 너무 잘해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마음은 하나요, 청춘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하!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너무 좋아요. 소리 질러요. 청춘을 돌려다오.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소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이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잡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갔느냐. 여러분 춤춰요. 소리 질러요. 하! 청춘을 돌려다 돌려줘요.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소원이란다. 지나간 그 옛날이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갔느냐. 어디 갔느냐.